자, 안녕하세요. 우리 루닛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Follow follow me 종민이고요. 자, 루닛 오늘 아주 멋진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어제 종민이가 맥점을 잡아버렸네. 그쵸? 어제 종민이가 영상에서 뭐라 그랬어? 자, 만약에 오늘 시가가 십오만 원 이하로 형성이 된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매수를 하고 보자. 아, 무조건 무조건이야. 빰빠라바라바라밤빰빰. 자, 매수 버튼을 반드시 눌러놔라. 대신에 한 방에 진행을 하지 말고, 그러니까 몰빵 치지 말고 분할로 매수할 거야. 자, 어떻게? 일단 오늘 십오만 원 이하로 시가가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무조건 매수를 해놓고 그 다음에 유상증자 받아. 어, 유상증자 받아. 자, 지금 유상증자 얼마에 받을 수 있어? 자, 십만 팔천칠백 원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유상증자 신주를 십만 팔천칠백 원에 받을 수가 있어. 자, 그래 놓고선 이제 유상증자 받아라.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오백만 원이 있어. 그럼 이백오십만 원 오늘 일단 매수 버튼 눌러놓고, 그 다음에 유상증자 십만 팔천칠백 원에 나머지 이백오십만 원 집어넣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비중 채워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뭘 기다려? 평단가 낮춰놓고 무증 기다리면 무조건 수익이 최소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먹을 수 있을 것이다. 자, 요렇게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딱 내가 영상에다가 딱 명확하게 적어놨지. 내일 시가가 십오만 원 이하로 시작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쓸어 담아라. 그리고 나서 유상증자까지 받아라. 그렇게 해서 평단가 낮춰놓고 무증 기다리자. 어, 무증 기다리자. 그리고 무증 신주 발행 전에 이 종민이 영상을 보고 매도 진행하면 되겠다. 요렇게 내가 전반적인 시나리오 싹 그려드렸습니다. 종민이 말 듣고 오늘 그대로 진행했으면 일단은 십삼 퍼센트 벌써 깔고 가는 거네, 수익을. 음, 아주 좋아. 자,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돼? 좋아요부터 눌러주셔야 되겠죠. 자, 영상 하단에 보면은 여기 엄지척, 엄지척 버튼이 있습니다. 이 따봉 버튼 한번 누르고 시작하실게요. 자, 두 번은 누르지 마. 마음은 알겠어요. 종민이 좋아요 세 번 눌러고 네 번 눌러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는데 그러면 좋아요가 취소되니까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다들 눌러주셨죠? 좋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요렇게 우리가 오늘도 또 루닛 관련해서 또 이슈를 올려드렸어요. 이건 어제 거고, 자, 오늘도 이슈를 올려드렸는데 이제 루닛이 에이아이 기업 이천삼십삼 년 매출 십조, 영업이익 오조 원 목표다. 일단은 요 수치 자체 뭐 십 년 뒤에 일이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걸 봐라. 야, 매출액을 십조 찍는데 영업이익이 오조야. 영업이익률이 어마어마하지? 미쳤지? 영업이익률 오십 퍼센트지? 야, 이런 기업이 있냐? 제조업이 지금 영업이, 어, 영업이익률이 평균적으로 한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임을 감안했을 때, 야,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야? 장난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기사를 보고 야, 이천삼십삼 년에 십조? 장난하냐? 이러고 말 게 아니라는 거야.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야. 요것만 우리는 확인하고 가면 되는 거야. 그렇다라는 것은 돈이 정말 많이 남는 장사를 하고 있는 기업이구나. 요 정도 우리가 바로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이제 목표가, 목표가 한번 잡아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귀가 어두워도 귀를 쫑긋 세우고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내가 어저께 그렇게 말했어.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 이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은 지금 나와 있는 어떤 산업군보다도 가장 빠르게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산업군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핵심에 지금 루닛이 있고요. 심지어 루닛 같은 경우에 에이디씨, 꿈의 항암제라고 불리는 이 에이디씨를 진단할 수 있는 항체 약물 접합체의 약효를 진단할 수 있는 그러한 의료 기술까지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항체 약물 접합체는 내가 이 꿈의 항암제라고 말씀을 드렸어. 기적의 항암제, 미라클이야, 미라클. 자, 요게 어떤 기전이냐면 보통 우리가 항암제라고 하면은 보통 세포독성 항암제가 있고요. 그리고 뭐가 있어? 표적 항암제가 있잖아. 자, 세포독성 항암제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항암 치료 방법이야. 자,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세포라는 것이 어떤 좀 성향을 가지고 있느냐, 세포 분열이 어마어마하게 활발합니다. 자, 그런데 이 세포 독성 항암제는 그 기전을, 그러니까 세포 분열 시스템을 파괴하는 기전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 몸에는 정상세포 가운데서도 암세포처럼 세포 분열을 빠르게 하는 세포가 있단 말이야. 정상세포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모낭세포지. 자, 그래서 항암치료 받으시는 분들 보통 이제 머리를 짧게 깎으시는 이유가 요 모낭세포까지 싹 다 죽여버린다는 거야. 즉, 세포 독성 항암제의 부작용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융단 폭격을 때리는 거야, 우리 몸에다가. 그래서 암세포고 정상세포가 할 것 없이 싹 다 사멸시켜버린다. 효, 효과는 굉장히 강력하지만 아무래도 부작용이 동반될 수가 없는 거지. 뭐 탈모라든지 속이 메스껍더라든지 구토, 뭐 빈혈 이런 증상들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발된 게 이제 이 표적 항암제, 이 세대 항암제입니다. 표적 항암제는 쉽게 얘기해서 유도탄이라고 보면 돼. 딱 특정 항체를 만들어 가지고 표적, 어, 딱 요거를 표적으로 해서 유도탄을 날려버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사용 범위가 한정적이라는 단점이 있죠. 요 두 가지의 장점을 합친 것이 이 에이디씨 항체 약물 접합체입니다. 유도탄에다가 이 세포 독성 항암제에 폭탄을 실은 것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그게 뭐야? 유도탄으로 때리는데 그 주변 일대까지 싹 다 죽여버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용 범위까지도 굉장히 넓다라는 거겠지. 자, 요게 지금 우리 그 빅파마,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 너도 나도 뛰어든 에이디씨 항체 약물 접합체입니다. 근데 이제 너도 나도 우후죽순 뛰어들다 보니까 뭐 임상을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약효, 어, 약효가 좀 드러나야 될 것 아니야. 근데 그거를 일일이 확인하기보다는 이제 앞으로 우리 루닛의, 루닛의 이 에이디씨 약효 진단까지 해주는 의료기기를 통해서 한 번에 가능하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거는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데인데, 요, 요렇게 웬만한 기사들은 다 여기 올라와 있어요. 루닛 주주분들 들어오시면은 요런 것들, 뭐 무상증자, 유무상증자 결정하는 내용부터 시작해서 기사들을 요렇게 실시간으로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루닛 주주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으시면서 대응하시면 너무나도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 자, 그 밖에 웬만한 종목들에 대한 이슈나 재료, 방향성 같은 것들도 이 안에서 우리가 다 천기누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미리미리 들어와서 엉덩이 무겁게 자리하고 계셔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루닛 목표가 한번 바라봐야 되겠지. 우리가 단기적으로 이거 보지 말자. 음, 단기적으로 보지 말자. 얘는 어차피 올 하반기 이전에 이 전고점 구간 있지. 무조건 뚫어. 어, 무조건. 무조건 뚫어. 유상증자 이후에 무상증자가 있단 말이야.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를 바라봤을 때 이 무상증자 이슈가 굉장히 수급을 어마어마하게 빨아들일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 왜? 시장이 할 게 없거든. 어, 시장이 할 게 없거든. 뭐 초전도체니 뭐 맥신이니 뭐 양자니 뭐 지금 뭐 이런 데 막 어마어마하게 테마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도 결국 돈이 갈 데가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저기 기웃기웃거리는 거 있는 거지. 근데 무상증자 이슈, 그것도 루닛 같은 기업이 무상증자를 한다 그래? 수급은 다 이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얘네가 사실 이렇게 무상증자를 진행하고 주주자, 주주들의 가치 제고를 단행할 수 있는 것도 내가 아까 얘기했던 영업이익률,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이야. 어떻게 영업이익률이 오십 퍼센트가 나오냐. 장난 아니잖아. 이런 것들을 앞으로 또 주, 주주 환원 정책으로 쓸 수도 있는 거겠지. 뭐 배당도 줄 수 있는 것이고, 이런 것들도 공시 나오면 바로 텔레그램에다 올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목표가는 지금 사실상 내가 딱 바라보건대 최소 우리가 바라보는 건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딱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 구간에서 우리가 십오만 원이라고 했지. 십오만 원.
딱 두 배만 먹으러 가자. 딱 두 배. 이거 안 믿겨져? 두 배 먹을 수 있는 거? 야, 루닛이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다섯 배가 올랐는데 앞으로 두 배 더 갈 수 있는 거, 요건 내가 최소 보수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laughs> 이게 놀라워? 우리가 루닛을 언제부터 가져왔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텔레그램에서 이 루닛을 일월 십오일부터 가져왔습니다. 루닛 날짜 보이시죠? 이거는 눈이 어두워도 제대로 보이셔야 됩니다. 일월 이십오일 루닛. 일월 이십오일이면 언제예요, 여러분들? 아이고, 여기 보이지도 않아. 일월 이십오일이면 요때네. 어, 요때쯤이네요. 자, 야, 여기 사만 원 구간이네. 사만 원 구간이 이십만 원까지 찍었었으니까 다섯 배를 우리가 매겼던 종목입니다. 다섯 배. 근데 우리 루닛 아직도 들고 가고 있잖아. 뭐 바라보면서? 뭐 바라보면서 들고 가고 있어? 자, 오월선. 자, 우리 오월선 여기 보이시죠? 보라색깔 선. 요게 오월선이야. 요거 우리 오월선 이탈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보유한다는 관점입니다. 요렇게 끌고 오고 있는데 루닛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빠삭하겠어? 루닛은 우리가 지금 꽉 잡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끌고 오는 과정에 있어서 단순히 운으로 끌고 올 수 있었던 게 아니야. 자, 텔레그램 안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때마다 멘탈 케어 돌아가 주고, 얼마 전 주, 주봉상으로 봤을 때 십이, 십 주선 이탈하니까 또 여러분들 굉장히 힘들었잖아. 근데 우리가 이 십 주선 이탈했을 때도 다음 주 한번 기대해보자 하면서 끌고 오고 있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버티면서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 거겠지. 마찬가지 지금 십오만 원대 십오만 원 이하로 매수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끌고 갈 겁니다. 요거 삼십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니까 일단 따라와, 따라와 보면 알겠지. 자, 루닛 그래서 우리가 일단 최종 목표가는 삼십만 원 바라보고 가는데 중간에 비중은 한번 덜을 거야. 중간에 한번 비중은 덜을 거야. 야, 이십만 원 돌파 나오면 이십만 원 돌파 나오면 일단 삼분의 일 정도의 비중은 덜어낼 겁니다. 왜냐면 여기가 한번 저항으로 작용해 줄 수 있는 구간인데 이게 이제 지지로 바뀌어버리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게 얼마를 갈지 모르거든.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수익을 먼저 보존을 한번 해 갈 겁니다. 어, 보존을 한번 하고 나서 나머지 비중을 한번 끌고 가보는 거지. 오케이? 여기까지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리고 야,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될까요? 요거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될까요? 뭐 종민이 어제 영상을 봤다라면 오늘 이 구간에서 오늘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솔직히 맞지. 어, 살할 때 사는 게 맞지. 근데 살할 때 못 사잖아? 그럼 시간적인 기회비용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려야 돼. 이십만 원 돌파 안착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 이십만 원 돌파 안착할 땐 기다려야 돼. 내가 항상 지지라인을 최대한 가깝게 두고 매수하라고 했습니다. 가깝게. 저항선이랑 가깝게 매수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사면 떨어지고 팔면, 여러분들은 또 팔면 여기서 지지받고 날아간다. <laughs> 맞지? 예, 그런 거 하면 겁나게 많으시지?
그래서 이 종민이 영상, 루닛 영상은 앞으로 매일매일 보시면서 따라오세요. 다음 지금 매수 못한 분들도 내가 요거 십오만 원 돌파 안착하는 그러한 것들 확인되면 시그널 드릴게. 아니 그러면 어차피 그렇게 올라갈 거면 지금 매수해도 되잖아요. 어? 여러분들은 지금 조정을 못 버티잖아. 여러분들 조정을 못 버틸 거잖아 어차피. 그치? 이렇게 올랐는데 내일 조금만 음봉 나오면 야, 이 종민아 이 자식아, 야 너 때문에 사라고 해서 샀는데 나 물렸잖아 이놈아! 또 이럴 거잖아요. 그러고 팔고 매도하고 매도하면 날아가고 그럼 나한테 또 욕하고 그러실 거잖아요. 내가 여러분들 <laughs> 한두 번 보나? <laughs> 자, 십오만 원, 아, 이십오만, 이십만 원 돌파 안착하면 그때 내가 드릴 거니까 그때 여러분들께서 신규 매수 또 고려하시면 돼. 어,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아서 십오만 원대 이하로 만약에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무상증자 이전이야. 무상증자 이전에 만약에 십오만 원 이하로 여러분들께 매수 기회가 하늘이 도와서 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내가 또 한번 여러분들께 돌격 사인을 드리겠지. 그 이상이 아닌 이, 그게 아닌 이상이야 나는 여러분들께 신규 매수 사인은 이십만 원 돌파했을 때 드릴 거야. 아시겠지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내가 어저께도 또 공약을 드렸다. 우리 루닛 주주분들한테도 내가 어저께 공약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상한가 종목 잡는 법 내가 지금부터 알려줄게. 자, 상한가 종목 잡는 거 겁나게 쉬워요. 우리 텔레그램에 들어오면 돼. 왜 어려운, 왜 이 상한가 잡는 걸 내가 쉬운 방법을, 가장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어렵게 돌아가려고 하시는지 나 이해가 안 돼. 자, 우리 어저께 상한가 종목 네 종목 잡았습니다. 그 중에서 내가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 자, 엊그저께 이십일 엑스엠, 엑스엠 이렇게 추천 나갔습니다. 요거는 눈이 어두워도 반드시 보이셔야 됩니다. 이십이일 엑스엠 나갔습니다. 엑스엠. 요거 어떻게 됐어? 바로 상한가 찍어버렸지. 어제 코이버, 그리고 어제 날짜 코이버, 코이버 이십삼 일 무료 추천주 코이버. 위에 우리네까지도 있네. 자, 코이버 어떻게 됐어? 자, 어제 바로 상한가 찍어버렸지. 그리고 오늘 갭상승 출발 이후 매물 출회 되는데 요거 오늘 갭상승한 시가 십사 퍼센트 갭으로 시작했어. 그러면 어제 상한가에 오늘 십사. 거의 요것만 해도 한 오십 퍼센트는 먹었네. 자, 요거 코이버 오늘까지 해서 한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구간 나왔고. 자, 그리고 오늘 또 상한가 종목 또 나왔잖아. 자, 티에프이, 티에프이도 여기서 오늘 상한가 안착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요번 주에 상한가 종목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어. 어제가 대박이었지. 어제는 열 개 추천드려서 네 개가 상한가 종목으로 꽂혔으니까 요 정도면은 사십 퍼센트 확률로 상한가 종목을 잡는다? 어마어마한 수준 아닌가요? 자, 지금 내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상한가 잡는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은 우리 텔레그램 안에 들어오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상한가 잡고 싶어? 상한가를 잡고 싶어요? 들어오시면 돼. 어, 들어와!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여길로 내가 상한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여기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상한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내일 상한가 잡을 수 있는 종목들 오픈해 드릴 겁니다. 자, 요 정도 내가 보여드렸으면은 판단 빠르신 분들은 이미 움직이셨어야 돼. 자, 주식을 하는데 상한가가 매일 터지는 방에 안 들어와? 돈을 버셔야죠, 인자는. 내가 어제 루닛 맥점을 괜히 잡아드린 게 아니에요. 어. 종민이가 말투가 이래서 그렇지 여러분들 굉장히 분석력 있게 여러분들께 딱 맥점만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 그 어떤 전문가들도 영상에 자신이 없지. 정확하게 매수 구간 정할 수 있냐? 걔들은 또 빠지면 또 내일 또 사라 그러고 또 사라 그러고 또 사라 그러고 또 사라 그러고, 그 종목 준다라고 해서 번호 남겨주면은 그 종목 받으려면 어떻게 하라 그래? 가입하라 그래. 그딴 양아치 같은데 기웃기웃거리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 무료로 열려 있잖아. 편하게 들어와서 일로 정착해. 괜히 엄한 데 가서 뺨 맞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내가 말씀드리지만은 정확하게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따로 연락드려갖고 이 종목 사시려면 어찌고 저찌고 이런 개소리 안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이런 종목들 활용을 하세요. 자, 상한가 잡는 방법, 제일 쉬운 방법 내가 딱 알려드렸습니다. 천기누설이야. 괜히 어렵게 돌아가려고 하지 마세요. 가장 눈앞에 쉬운 방법을 내가 알려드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 지금부터 움직이셔야 되겠지. 지금부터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딱 백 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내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십만 원. 자, 이십만 원 돌파했을 때 비중 한번 덜어내서 수익 지킬 거야. 수익 한번 보존시킬 거니까 그때까지 묵직하게 가져가고, 여기 지금 오늘 노란 색깔 선 이십일 이평선 저항 맞고 있어. 자, 요거 위에 안착하면 이십만 원까지 그냥 직행하는 거니까 요거 너무 저항 맞는다라고 해서 윗꼬리 달린다라고 해서 절대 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지금 기존 보유자분들은 뭐만 믿고 따라가라? 오월선만 보고 따라가라. 자, 월봉으로만 봐. 어, 루닛 지금 일봉 보지 말고 기존 보유자분들은 월봉만 보고 따라가. 오월선 이탈하지 않으면 그냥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루닛 앞으로 신규 매수하실 분들 매일매일 종민이 영상 찾아오세요. 구간 나오면 내가 나몰라라 하지 않을 거야. 어, 가만히 있지 않고 여러분들께 또 신규 매수 사인 어제처럼 정확하게 애매하게 애둘러서 나는 말하는 방법을 몰라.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알람 설정 반드시 해두세요. 루닛 지금 앞으로 대시세 한번 또 나옵니다. 자, 무상증자 이슈, 가뜩이나 모멘텀이 어마어마하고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 기업이 자, 유상증자 이후에 무상증자까지 진행을 한다는 것은 이거 시장의 어마어마한 수급을 그냥 블랙홀처럼 빨아들일 수 있는 그러한 재료입니다. 자, 이 재료에 편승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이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이야. 어, 절대로 우리 시청자분들 소외되지 맙시다. 소외되지 말자고요. 자, 그리고 반드시 텔레그램 들어오시고 그게 가장 빠르지. 소외받지 않는 방법, 상한가 잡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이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거니까 어, 엉덩이 무겁게 자리하고 눈으로 한번 지켜보시죠. 상한가 그리고 장대 양봉 얼마나 빳빳하게 세워드리는지 보시면 주식 좀 해보신 분이시면 바로 알아차릴 거야. 오케이. 판단 빠르시고 현명한 투자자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이미 움직이셨어야 돼. 지금 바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내가 루닛으로 또 찾아뵐 테니까 알람 설정 꼭 눌러 놓으시고요. 그럼 종민이 영상은 여기까지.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tomorrow!